기아에서 새롭게 출시된 PV5 전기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이렇게 적재 공간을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바닥 평탄화 작업과 선반 작업을 통해서 이제 업무에 이용하실 수 있도록 커스텀 작업을 진행할 건데요. 작업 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 디팩토리입니다. 오늘은 기아 PV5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막 출고되기 시작하면서 많은 문의가 있는 차량인데요. 이제 카고 차량이고요. 카고 차량 적재함을 이용하시기 위해서 바닥 작업과 선반 작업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양문으로 열리는 타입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닥을 먼저 평탄화를 맞추고요. 1.6T 아연판으로 바닥을 평탄화 작업을 해봤습니다. 차주분께서는 밀워키 공구를 주로 사용하시는 분인데요. 싣고 놓고 하기 편하기 위해서 아연판으로 진행을 했고요. 하시는 업무에 맞게끔 이제 원하는 구조대로 선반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전면에 이제 원하는 사이즈 공구를 놓을 수 있게끔 2단 선반 진행했고요. 왼쪽 측면 쪽에는 뒤쪽에서부터 끝까지 앞까지 다 이어지게끔 이제 진행을 했고, 오른쪽 측면 조석 쪽에는 이렇게 별도로 수납장을 이용을 했습니다. 지금 PV5는 스타리아 차량에 비해서 이제 이 부분만큼이 더 낮기 때문에 이제 차량의 물건을 적재하시기에 좋게끔 돼 있는 차량이고요. 높은 공간만큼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히 선반 작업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차체에 완전하게 고정을 해서 흔들면 차량이 흔들리는 게 보이실 건데요. 이렇게 완벽하게 고정을 해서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선반 작업을 했고요. 차량 구조상 되게 좀 고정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구조상으로 안쪽 부분에도 이제 곡면이 좀 많은 부분이고, 스타리아 차량과 달리 이제 휠하우스 부분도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까지도 좀 디테일하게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 부분이고요. 보시면은 트렁크가 상당히 밝으실 건데요. 천장에 LED 조명을 추가로 설치를 해서 카고 부분에 물건들 찾고 내리기 편하시게끔 지금 LED 조명 작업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네, 스위치는 지금 보시면은 측면 쪽에 이제 추가로 상시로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스위치가 있는데요. 얼마나 밝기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이제 실내등이 켜져 있는 상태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밝기 차이 보이시죠?
네, 선반 작업은 생각하시는 것보다 원하시는 각도라든지 사이즈에 맞게끔 맞추기 위해서 수작업이 상당히 많이 걸리는 작업입니다. 시간도 많이 소요가 되는 부분이고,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는 공구나 적재물에 따라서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제작이 가능하긴 한 부분이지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작업 시간도 조금 여유 있게 맡겨 주셔야 되고요.
그 시간만큼 비용이 조금 발생할 수 있다는 부분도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닥은 아연 바닥으로 진행이 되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직접 설계해서 만든 제품이고요. 이제 알루미늄 바닥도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용도에 따라서 알루미늄 바닥, 그 다음에 아연 바닥 다 선택 가능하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선반 작업도 추가적으로 앵글 작업이 아니라 프로파일로 해서 지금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할 예정이니까 뭐 PV5 차량의 개조 작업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